뚝배기 깨고 드르르, 뚝배기 깨고 드르르. 죽여! 씨발 뚝배기 개새끼야. 인기머리. Top은 꿀튜브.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 야! 아트록스 패시브랑 Q 빠지면 바로 싸운다는 마인드. 뭔 말인지 알지? 패시브를 일단 무조건 빼고 싸워야 돼. 패시브는. 아트록스 패시브는 진짜 맞으면 안 돼. 아트록스 패시브는 진짜 맞으면 안 돼. 와, 너무 못했다. 첫판이라 실수가 너무 많이 나오네. 까비. 이거는 좋았다. 아, 몰라. 씨발 이블린한테 카정을 당해. 이블린 너가 이겨. 그거 별로 안 세. 와줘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썼네. 아트록스 top에 텔을 바로 쓴다고? 얘 집에 갈 생각이 없는데? 이건 나쁘지 않잖아. 이건 괜찮은데?
님 10개 나이스.
얘 텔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스킬 잘못 찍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가리! 끄졌죠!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어시도 주네. 나이스. 라인 좋고. 나 집 갔다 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기머리. Good! 야소 good! 칭찬해주고 칭찬해주고. 너는 못함. 알고 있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뚝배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오공 꿀 빨아야 돼. 세트보다 좋은 것 같아 나는. 아니, 세트만큼 좋아. 예전 세트급인데? 이제 몰락검 하이팀 빌지워터가 나와서 아무렇게나 싸워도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을 뺐으니까 다음 공 때 잡읍시다. 포션 하나 먹고. 다이브 그냥 하고 싶다. 다이브 그냥 할게요 이거. 아, 쉽게 잡을 줄 알았는데. 죽어! 이게 바로 피읍. 빌지워터의 피읍과 바위 피부의 족간지. 어? 뭐야, 아트록스템 다 팔았어. 얘들아, 아트템 다 팔겠다 내가. 킬 먹어, 킬 먹어. 나이스. 뭐야. 우와, 개처발리는 게임을 이걸 멘탈 터뜨렸어. 나이스. 모른다 아직. 멘탈 붐이야. 나이스. 적팀 bottom도 솔킬 따였어. <laughs> 멘탈 나갔어. 안 간다.
아, 좀 빼있어라. 아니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혼자 죽게? 타워에 죽으라 그래. 나한테 죽으라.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mana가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뚝배기 같이 깨기. 네, 이게 오공인데요. 오공 조싹이야 진짜. 아트록스가 다시 템을 사보지만 이미 게임은 이겼다는 점. 질 수가 없다. 너무 잘 컸다.
적을 처치.
적팀 멘탈 나갔다. 여기서 한번 아까 터는 건지. 아트 못하는데 멘탈도 안 좋네요. 싸웠나요? <laughs> 아트님 혹시 대리 받으셨나요? 적팀 분위기 와해시켜서 꽁승해버리기. 잉 기머니. <laughs> 어? 너랑 맞다 해볼래? 너 나한테 줘. 뚝배기 깨고 드르르르. 뚝배기 깨고 드르르. 아 제발 다 열어. 너에게 닿기를. 대가리? 아까비. 에이. 뭐야? 어? 아 궁극기 있으면 솔직히 다 잡았다. 인정? 야 콩벌레야 빼. 궁? 야 우리 팀 좋아 지금. 일단 아트록스는 빡쳐가지고 내가 아가리 터니까 top에서 킬 쳐먹으면서 템을 뽑기 시작했고 역전각을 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게임 나쁘지 않아. 오공의 사기성을 보여줄 수 있으니까. 와, top에서 열심히 파밍하네. 이제 와서 이제 열심히 하는 척 또 늦었다 이 개새끼야. 진짜 열심히 해야지. 왜 이제 와서 열심히 하노? 처음부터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뭐 두드려 맞았겠지만. 잉? 몰락? 뚝배기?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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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이, 평, 평, 100원.
처치했습니다.
미니언이나 먹을걸. 때린데 손이 아프네. 손이 아깝네. 어우 그냥. 뿌잉뿌잉. 뚝배기? 궁 안 써도 될 듯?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애들 올 텐데 여기 애들 조심해라. 바로네 매를 쓰라니까 왜 자꾸. 아, 다 잡을 수 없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개잘 들어갔는데 야수가 없었다. 야 이거 와봐. 여기 오라고.
뚝배기. 아트록스 300은 너무 달아. 간다 간다. 야야, 저 빼라. 아니 왜 혼자 처물려서 죽어. 난리야. 아, 씨발 아깝다. 아니 람머스야 왜 자꾸 혼자 물리냐. 다 같이 해야 되는데. 야수 람머스 넌 아니 뭐 4명 다 총체적 난국이네. 여기 막아줘라. 와드 해줘, 와드 해줘. 내가 갈 거다.
탱탱 화이팅 멸망전.
내가 처먹을 거라고. 아, 나 미치겠네. 일단 괜찮아. 할만할 것 같아. 아트는 진짜 악질이다. 개인이 아마 이거 먹을 것 같은 느낌 나니까. 와, 이거 져? 아, 유령무희가 있네. 아, 진짜 팀 새끼들이 다 오버됐으니까 게임이 너무 답답한데? 뭐야, 아트로 죽이자. 죽을 생각. 얘한테 궁을 쓰지 말지. 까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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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대5. 좀 야소야 와라. 일단은 세트를 일단 죽여. 베인. 아, 제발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아, 진짜 방금은 왔다 갔다 존나 어그로 핑퐁을 잘했다. 용 살아있는데 용을 일부러 안 치는 거예요. 개새끼야. 지금 미드 미는 게 더 중요해. 게임 빨리 끝내고 싶어 나는. 나 먹을게. 람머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빼야돼. 존나 빼야돼. 좆됐다 이거. 야소야 궁극기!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저거는 잡겠지? 아, 더럽게 힘들다 게임. 진짜 더럽게 힘들어.
적을 처치. 아군이
얘를 죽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를 때려줘. 죽여! 씨발 뚝배기 개새끼야. 우리 핑크 너무 좋았다 씨. 캐리. 너네 다 못해 그냥. 너네 다 못해 그냥. 너네 4명 다 못해 씨발. 후. 이 구간이 어디 구간인 줄 알아? 플레 정도 잡히는 구간이야. 아니 플레 1 다이아 정도 잡히는 구간이야. 아 지금 구간이 어디였어? 내가 알기로는 다이아도 잡히는데? 아니네? 플레 4인데? 왜 이렇게 낮게 잡히지? 뭐야 저번에 AI 들어있을 때 다이아 잡혔는데 플레 구간이구나. 민교 구간이네. 죄송합니다. 봐봐, 민교 구간에서는 4명이 못해도 이겨. 뭔 말인지 알겠지? <laughs> 어쩌라고 이 새끼야.